콩아, 자, 긁어줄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제 관심 없어? 어떻게 해야 돼? 콩아, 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콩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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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? 찍기 싫어? 콩아, 콩아, 동영상 찍기 싫어? 그럼 말해, 안 찍을게. 동영상 찍기 싫어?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? 찍을 컨디션이 아니야? 어, 오늘 동영상 찍고 싶지가 않아? 유튜브 찍을 컨디션이 아니야? 콩아? 알았어, 안 찍을게. 컨디션이 안 좋아? 기분이 그럴 기분이 아니야? 졸려? 알겠어. 기분이 별로 아니구나. 알겠어. 그럼 오늘 안 찍을게. 오늘 안 찍을게. 뽀뽀해줘, 그럼 뽀뽀. 뽀뽀는 해줘. 뽀뽀는 해줘. 뽀뽀해줄 기분도 아니야? 알았어. 안 찍을게.